우리 아빠 절대로 그럴 사람 아니에요. 임광대원, 천구백팔십팔 년 칠월 이일생, 새우 알레르기 있고 좋아하는 음식은 잡채밥, 롯데 자이언츠 팬! 조성준 대원, 천구백구십오 년 이월 십육일생, 트와이스 모모팬, 호라머니 모시고 있음, 만성위염이라 금주요망! 강인재 대원, 천구백구십이 년 오월 십사일생, 아내 출산 예정일 십일월 이일, 커피 석탕대 프렘 둘! 아빠가 붙여놓은 소방대원들 프로필이에요. 화장실 현관 앞에, 책상 앞에 다 붙여놨어요. 더 외워볼까요? 저요, 소방대원들 복장 다 외울 수 있어요. 우리 아빠처럼. 이제 삼촌네 애기인 십이월에 나온다고 겨울옷까지 미리 사놓으신 분이에요. 그런 분이 대원들을 버리고 혼자 숨었다고요? 절대 그러실 분 아니에요. 그건 무슨 이유가 있겠죠? 아니요. 우리 가족 다 아빠 어디 있는지 몰라요. 왜 제 얘기 들을 필요가 없는데요? 저도 말할 줄 알고 생각할 줄 알아요. 유자 아저씨들 정말 다 알아보고 하시는 말씀이에요? 아줌마가 진실인지도 모르는데 왜 우리 아빠가 범인으로 몰아가요? 왜 착한 우리 아빠 억울하게 만드냐고요? 그거 나 어떠냐? 우리 아빠가 사람을 죽였을 리 없어. 아니야, 아니라고! 우리 아빠 살인자 아니야, 아니라고! <laughs>